2026년 병오년 기운찬 새해 인사말 10가지. 어르신들 2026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가 밝았습니다. 말처럼 힘차게 도약하는 기운을 전할 수 있는 새해 인사말 10가지입니다. 복스러운 인사 나누고 올 한 해 주인공이 되어보세요. 기운찬 새해 인사말 10가지. 1. 말띠에 맞춤. 2026년 병오년 달리는 말의 기운을 받아 하시는 일마다 거침없이 질주하는 한 해 되세요. 2. 건강 기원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무엇보다 무병장수가 최고입니다. 100세 인생 건강하게 누리십시오. 3. 희망형. 어제보다 오늘이, 오늘보다 내일이 더 찬란한 2026년이 되길 기원합니다. 4. 만사형통. 새해에는 뜻하시는 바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는 만사형통의 한 해 되세요. 5. 행복형. 365일 내내 웃음꽃이 떠나지 않는 가정의 행복만 깃드시길 바랍니다. 6. 친구형. 친구야, 2026년엔 우리 더 건강하고 신나게 놀아보자. 복 많이 받아라. 7. 격려형. 당신의 열정이 붉은 말처럼 뜨거운 2026년이 되길 응원합니다. 8. 손주형. 우리 귀한 손주, 새해엔 말처럼 씩씩하게 자라고 공부도 놀이도 즐겁게 하렴. 9. 심플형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2026년은 당신의 해입니다. 10. 덕담형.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일들만 가득한 풍요로운 병오년 되십시오. 인사말 뒤에 상대방의 이름을 넣어 보내면 감동이 두 배가 됩니다. 오늘 알려드린 인사말로 소중한 인연들과 더 깊은 정을 나눠보세요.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듬뿍 받으세요.